안녕하십니까. 언박싱의 엄정한 배사입니다. 장소협찬 일티. 그래서 장소협찬이었고요. 자, 오늘의 언박싱은 굉장히 끝, 빨리 끝날 겁니다. 자, 일렉트로마트에서 충동 구매한 바로 <laughs> 바로 샤오미에서 나온 아, 이런 제품이고요. 자, 이게 뭐냐면요. 이게 뭘까요? 뭘까요?
잘 모르겠습니다. 너무 작아서
음, 자, 자, 이게 뭘까요?
스피커 같습니다.
아, 스피커 아니에요, 스피커. 이게 바로 자, 요게 바로 셀카 플래시.
와.
<laughs> 셀카를 찍을 때 이걸 쓰면 돼요. 셀카 찍을 때. 왜냐면 여기, 여기는 후면은 여기 보면 플래시가 있는데 전면은 플래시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셀카 플래시입니다.
어.
그 일렉트로마트에서 구매를 했고, 어, 샤오미에서 내놓은 제품 중에 가장 <laughs> 마음에 듭니다. 네. 아, 첫 번째로 마음에 들었던 게 원래는 그 로봇 청소기였는데 요거 <laughs> 저는 셀카를 굉장히 많이 찍기 때문에 아, 셀카 플래시. 그래서 충전, 아, 그, 여기 보면 밑에 까면은 충전기가 있어요. 충전기가. 그래서 이렇게 충전기를 여기다 놓고 유에스비 충전하면 됩니다. 아마 배터리는 뭐 얼마 안 들어있을 거예요. 배터리는 얼마 안 들어있을 건데 어쨌든 이런 방식으로, 어, 이런 방식으로 해서 여기 뒤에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. 그냥 버튼을 딱 누르면 켜지고, 버튼 누르면 꺼지고 켜지고 꺼지고. 그래서 셀카 찍기 전에 딱 하고 꽂아서 셀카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, 이 비교 영상 같은 경우에는, 어, 비교 사진, 어, 비교 사진 같은 경우에는 제가, 어, 블로그나 뭐 그런 데다 올려놓을 테니까 <laughs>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가격은 만 이천 원? 음, 꽤 샤오미가 보면은 받을 때는 또 받아요. 이게 가격 한 오천 원이면 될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상으로 언박싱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